비몽 유튜브에 금자 치즈 박제된 거 봤어. 아니 얘는 내가 진짜 저희 회사 측에서 정말 고소하겠습니다. 이거 썸네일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지금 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거든요. 저희 사측에서 고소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이거 지금 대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 비몽 씨? 저를 데리고 뭘 만드시는 거예요 지금? 대체 뭘 넣은 건지 아무도 모름 이러고 있네.
<laughs>
그대의 항문에 건강이 깃들기를?
아이 뭐 부부끼리 그럴 수도 있지 뭐.
내 항문에 신경 꺼줬으면 좋겠어.
음. <laughs> 아 어떻게 항문에 신경을 꺼. 안 되겠다. 하나 지금 하나 보내야겠다. 음. 금자야, 항문 건강은 좀 어때? 코난 보면서도 절대 잊지 말고. 코난이 수면침 놓을 때마다 엉덩이 한번 조여. 오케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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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